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선진들, 나라가 위기에 놓였을 때 자신의 몸을 불살라 이 땅을 깊은 수렁과 늪, 절망 속에서 이 민족을 구원한 선조들의 순교자적 그 희생을 돌이켜보게 하시고, 그 희생과 사랑으로 얻은 이 대한민국의 축복하심을 이제 다시 한번 새문예총연합이란 이름으로 온 인류의 평화와 선교 복지를 위한 전 세계 속에 흩으신 한민족과 세계 만방의 거민들을 축제의 장으로 승화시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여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 국제기구인 새문예총연합회는 문화예술로 세계 평화를 기하고 문화예술 산업을 일으켜 가치 경제의 그 흐름을 통하여 세계 만방 온누리의 연합함으로 굳건히 다, 다져나가며 우뚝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계문화예술올림픽과 엑스포를 주최 주관하며 국가와 국가 간의 서로 협력 도모함으로 문화예술올림픽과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해 나아가게 될 때 세계 평화가 이 지구촌에 활짝 꽃피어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감사 없는 것은 십삼 년 전 이 땅에 세워주신 예원교회가 십삼 주년 기념 감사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세상 끝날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대적치 아니하고 마지막 때 세상 끝날 참담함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오직 각 국가와 국가 간에 서로 협력하여 문화예술 예능올림픽과 복음적 선교 엑스포로 하나 되어 화합될 때만이 세상이 하나로 화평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화예술 그리고 복음을 담은 선교적 올림픽을 통해서 많은 인류의 평화와 행복에 도움을 주게 될 것이며 세계문화예술의 발전 방안을 찾아 공유하고 실현시키기 위하여 각 국가의 모든 아버지 역사 속에 발전되고 이어져온 다양한 문화예술을 세계문화예술 발전의 구심점이 되어지게 하시고 세계의 다양한 고유 문화예술을 서로 경험케 함으로 인류의 평화와 번영을 이루어내는 바로 그 동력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현대문화예술은 삶의 양식과 정신문화의 근간을 차지하며 국가 경쟁력의 중요한 산업자원이 되어가고 있음을 봅니다.
이에 문화예술의 디지털 정보화하여 서로 믿고 사랑하고 문화예술 공급자와 소급, 소비자가 경쟁적인, 경제적인 거래와 다양한 교류에도 힘을 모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사역 더더욱 힘차게 힘을 모아 예원의 반석위에 십사 주년을 향한 새로운 시작으로 세문예총의 사역 가운데 하나인 공인된 자격증 시대가 활짝 펼쳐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념비적 예배에 귀한 말씀을 주신 나라사랑국민운동본부 대표 회장님이신 박종철 목사님, 말씀에 풀리리라는 제목의 말씀, 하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세문예총과 예원교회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